할렐루야. 아멘. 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너무 날씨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또 황금 같은 토요일인데 이렇게 온다는 거 쉽지 않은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축복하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서 또 짧은 시간이지만 또 집중해서 또 말씀 듣고 정말 전심을 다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설교에서도 그렇고 또 아까 리더 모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진짜 기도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내가 서 있는 그곳 가운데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아요. 네, 내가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를 하려고 해도 장소가 마땅치 않고 또 사람들도 또 이렇게 같이 하면 또 같이 할 텐데 또 혼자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 시간이 기회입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실 것이고요. 이곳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저희들 전심을 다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조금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옆에 있는 사람 한번 인사 한번 해볼게요. 웃어. 웃으면서 인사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괜찮아 얘들아? 예, 잘 오셨습니다. 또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진짜 싫죠 인사하기. 나도 청년 때 나 인사하는 거 진짜 싫어했던 것 같아요. 아씨 맨날 보는데 또 괜히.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봉독하고 기도의 시간으로 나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 구약 28면이 아니라 39면에 있는 창세기 28장 1절에서 9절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한 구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같이 읽을게요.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호리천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보았듯이 제목 호리천리라는 사자성어를 알고 계십니까? 가느다란 털 호, 그 다음에 다스릴 리, 일천천 마을 리자를 써서 호리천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가는 털만큼의 작은 차이가 나중에는 천리만큼 큰 차이를 이루게 된다. 큰 차이로 벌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호, 가는 털이란 동물이 털갈이를 하고 막 이제 새로운 아주 가느다란 털이 나잖아요. 그런 솜털같이 가느다란 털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눈에 띄지도 않고 가벼운 미세한 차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일이 커지면 엄청난 차이가 된다고 하는 뜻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런 거예요. 뭐 조금만 신경을 잘 쓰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이곳 저곳에서 자기계발서란 그 책 가운데서 많이 인용되어지는 사자성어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 뭐 작은 메모를 잘 하라고 하잖아요. 메모를 잘 하면 나중에 그것이 성공으로 인도한다고 뭐 인터넷 동영상 보면 메모하는 습관 알려주는 그런 강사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외모를 보면 특히 남자들 요즘에 그 외모의 작은 눈썹의 그 각도만 조금 이렇게 가다듬어도 사람의 인상이 훤칠해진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도 잘 한번 잘 관리해봐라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차이, 작은 것들이 프로와 아마추어를 나눈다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여러 책들에서 소개되곤 합니다. 물론 맞는 말이죠. 그리고 우리도 인생 가운데서 이런 작은 차이를 통해서 큰 차이를 벌리고자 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의 유래, 그러니까 사마천의 사기나 공자의 말을 살펴보면 원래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무엇이냐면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작은 것에서부터 세심하게 살피면서 예방하라는 차원에서 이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사마천이요, 이제 자신의 나라의 역사를 보니까 왕들이 신하에게 죽고 그리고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죽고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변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보니까 오랫동안 그 원한들이 쌓여와서 나중에 이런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공자는 군자가 처음을 시작할 때 아주 신중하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어긋나는 것들이 호리와 같다, 아주 가느다란 털과 같은 어긋나는 것이 있으면 뒤에 어긋나는 것이, 그 군자의 어긋남이 천리와 같이 되니 나 스스로를 잘 겸비하라고 잘 스스로를 살필 것을 강조할 때 공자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쨌든 뭐 자기 계발서에 사용되거나 원래 사마천의 유래에서 나온 이 말이나 공자가 한 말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한쪽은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한쪽은 뭐 부정적인 부분을 이렇게 강조하는데, 어쨌든 이 호리천리에 대한 이야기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이해할 텐데요. 그런데 이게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작은 것 하나를 소홀히 하지 않고 믿음 가운데서 세심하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나아갈 때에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 정도의 길에서 어긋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특히 나의 신앙을 돌아볼 때에 나는 얼마나 진리에서 벗어나는 그 진리의 기준을 두고 얼마나 세심하게 나의 작은 것들을 살피면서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요, 요즘 큐티 묵상하고 있는 창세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28장의 1절부터 그 서두 부분은요, 그렇게 크게 알려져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어떤 큰 사고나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요, 에서가 왜 에서인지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그의 한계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다시 한번 1절을 한번 봐볼게요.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아버지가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당부하면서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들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그러니까 2절에서 너 라반에 가서 그 가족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이렇게 신신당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묵상을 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잠깐 소개하자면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바로 전장에 그 약삭빠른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여서 에서에게는 장자권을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아버지로부터는 에서의 축복권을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이 야비한 행동에 분노한 이 큰 형 에서가 결국에는 자신의 동생 그 약탈자를 죽이고 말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을 이제 부모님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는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야곱을 야, 집에서 이제 나가라, 삼촌네 집으로 가라, 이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삼촌네 집을 보내는 그때에 아버지가 야, 너는 꼭 가족 중에서 아내를 맞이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왜냐하면 바로 전에 어머니 리브가가 에서 때문에 마음고생했던 장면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창세기 27장 46절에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그러니까 이방인 가나안 족속이에요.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자기 남편에게 이제 하소연했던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방인 며느리와 이제 신앙적 아니면 문화적 차이 때문인지 몰라도 고부간의 갈등이 아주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리브가의 이 사정을 듣고 영적으로 각성했는지는 몰라도 집안꼴이 아주 말이 아닌 상황이잖아요. 이제 형이 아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야곱만이라도 네가 그 삼촌네 집에 가면 다른 민족과 통혼하지 말고 가족 가운데서 아내를 얻어라. 그렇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 그런 주님의 가정을 꾸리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에게 축복을 하면서 서둘러 밧단 아람으로 보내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오늘 에서가 보게 됩니다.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밧단 아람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했는데 가나안 사람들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8절 에서가 본즉 자신의 아내 가나안 사람의 딸을 이삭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이삭도 싫어하는데 리브가도 싫어한다는 것을 알겠죠. 그래서 에서가 그 모든 것들을 보고 듣고 나서 한 행동이 오늘의 말씀 9절입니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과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별거 없어요. 맞죠? 그냥 야곱이 도망가고 이삭이 이제 결혼하지 마, 뭐 가족 중에 결혼해. 에서가 그걸 보고 이스마엘 딸들과 결혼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스마엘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그는 서자입니다. 맞죠? 서자입니다. 하갈의 자식입니다. 서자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브라함의 피가 흐르고 있으니까 그의 딸이라도 얻게 된다면 아버지께 환심을 살 수 있을 거라 에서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빼앗겼지만 다시 그 장자권과 그리고 나에게 주어질 그 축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기대했는지 나름대로 그 상황을 보고 에서는 머리를 굴린 것입니다. 그래, 가나안 여인 말고 우리 가족 중에서 뭐 한 명 취해 봐야겠다.
그런데 이스마엘이 여러분들 누굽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신 언약의 아들이 아닙니다. 맞죠? 언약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라, 원래 본부인 사라는요, 그 노예였던 종이었던 하갈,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어머니죠. 하갈에게 엄청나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 이스마엘에게 엄청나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이스마엘은요, 이삭을 괴롭혔던 언약에서 벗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에서도요, 그런 가족 스토리를 무조건 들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조상입니다. 열국의 아버지입니다. 네. 그 귀여운 손자에게 자기가 만났던 그 믿음의 하나님과 이때까지 있었던 그 신앙의 스토리를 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인이거든요. 이 히브리 사람들이거든요. 얼마나 자식 그 교육에 얼마나 힘을 쓰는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고민하고 고민해서 선택한 게 이스마엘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까지는 뭐 가나안의 이제 딸들과 결혼을 했었지만 나름대로 머리를 굴려서 결혼을 했지만 헛다리를 짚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만 아니면 괜찮다고 생각했는지 그래도 화난 상태에서 나름대로 고민했다는 게 이스마엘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으로는 장자권이나 축복을 절대로 회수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 종종 사람들이, 여기에는 그런 사람이 없지만 종종 사람들이 목사님 에서 너무 불쌍해요. 솔직히 너무 불쌍해요. 너무 불운한 것 같습니다. 이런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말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왜 저런 야비한 약탈자 야곱만 저렇게 사랑하고 에서는 저렇게 놔두시냐고. 그리고 어떻게 팥죽 한 그릇 때문에 그 실수 하나로 장자권까지 빼앗긴 것은 정말 불쌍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볼멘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서의 이 팥죽 사건은요, 에서의 이 팥죽 사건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일 뿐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하나의 사건일 뿐입니다. 에서가 단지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안타깝게 그렇게 장자권을 빼앗겨서 너무나도 불쌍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에서가 장자권과 주의 축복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서는요, 야곱에게 복을 빼앗긴 게 아니라 야곱에게 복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삶을 이미 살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에서는요, 팥죽 사건 이전에 리브가가 고통스러워했던 것처럼 고부 갈등을 겪었던 것처럼 이미 조금씩 주의 길에서 벗어나고 있었거든요. 창세기 27장 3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고부 간의 갈등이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그 첫 번째 아내 유딧, 칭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내 바스맛, 누가 첫 번째 두 번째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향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뜻의 이름을 가진 이방 여인들과 이렇게 결혼했는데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녀들은요, 내면적인 가치보다 외향적인 것에 치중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서는요, 이삭의 장자였어요. 이삭이 그 당시에 얼마나 지주였습니까? 재산이 정말 많았잖아요. 그런 장자, 그리고 아브라함을 할아버지로 둔 그런 장자 에서였지만 가나안 여인들의 외모에 끌려서 아브라함 때로부터 그렇게 전수받았던 그 신앙을 뒤로 한 채 이방 여인을 두 명이나 아내로 맞이했던 자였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에서는요, 이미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죠. 자신의 신앙을 뒤로 내버려두고, 그리고 그 후에 장자권을 빼앗기게 됩니다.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 안 했습니까? 그리고 나서 아버지의 축복권마저 빼앗겼고, 그리고 다시 어떻게든 해본다고 했는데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에서의 그 일련의 인생의 과정은 조금씩 조금씩 어긋나고 어긋나고 어긋날 뿐입니다. 어긋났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어긋났다 제자리로 돌아온 게 아니에요. 한번 어긋나니까 또 어긋나고 또 어긋나니까 또 또 어긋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또 생각해 보세요. 거룩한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봅시다. 에서가 보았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가나안 여인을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가족 중에 아내를 얻는 것이 이들이 좋아하는 거구나. 그래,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이런 것들을 조금 말했었던 것 같아. 가나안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만약에 그것이 진짜 나에게 다가왔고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면 자신도 삼촌네로 갔었어야죠. 맞죠? 가나안 여인들과 이혼해서라도 삼촌네 가서 나의 가족과 또 결혼을 했어야죠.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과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장자권과 아버지의 축복에 억울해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한 억울함이었을 뿐이고 결코 그는 하나님의 것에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서 하나님의 것에 점점 관심이 없어지면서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요, 이 에서의 사건들을 아주 굵직굵직한 사건만 기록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행간에서 에서의 삶을 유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리천리입니다. 진리를 벗어난 그의 삶은 시간이 지나 장자권을 팔게 했고, 그리고 아버지의 축복권마저 빼앗기게 했고요. 그리고 다시 그 상황을 돌려보려 해도 선택한 것은 결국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주의 뜻에 벗어난 삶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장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왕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는요, 분명히 겸손한 자였습니다. 사무엘이 너를 왕으로 삼겠다 하니까 나는 우리 그 민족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일 작은 자예요. 그렇게 겸손하게 고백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왕권에 취했는지, 훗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무엘이 분명히 진멸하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아각 왕을 살려주고 전리품을 다 남겨두는 그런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결국 불순종으로 인해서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죠. 이 사울이 에서와 참 비슷합니다. 이 한 번의 불순종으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미묘한 불순종에 의해서 훗날 길을 잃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이전에 올림픽 양궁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참 많이 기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양궁에 대해서 이런저런 기사들이 올라서 미디어를 통해서 제가 본 기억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놀라웠던 사실은 무엇이냐면 선수들이 완전 프로잖아요. 올림픽의 대표잖아요. 선수들이 과녁의 화살을 조준할 때 1mm 차이로 조준을 한대요. 1mm 차이. 그래서 1mm 차이로 화살을 당길 때 그 과녁에 갈 때는 몇 센치 차이로 꽂힌다는 것을 제가 기사를 통해서 봤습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활 시위를 당기면서 1mm를 어떻게 계산할까? 그것은 참 뭐 상상을 해도 이게 가능한가 싶기도 하지만 어쨌든 선수들은 그 1mm 차이를 계산해서 활을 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쏠 때부터 아주 신중하고 신중을 기해서 활 시위를 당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불순종들이, 그 미묘한 차이들이 결국 나중에 가서 하나님과 아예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제 내가 바로 서야겠다 할 때에도 헛다리를 짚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생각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내 신앙은 어떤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목사님이라고 하면서 작은 것들은 그냥 내버려둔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것만 바라보면서 나 스스로에게 아주 후한 점수를 주면서 내 인생의 호리, 내 신앙의 호리들을 그냥 가벼이 여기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은요, 좀 둔감하게 살아도 신앙은요, 진짜 민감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생은 조금 둔감하게 살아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민감해야 합니다. 이 작은 호리의 신앙적 행동이 나중에 하나님과 나 사이를 크게 벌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내 인생과 내 신앙을 바라보면서 진리에 벗어난 이 작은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진리에 벗어난 작은 것들이 내 인생과 신앙 가운데서 무엇이 있는지 하나 둘씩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이까짓 게 뭐라고. 아니요. 그것 때문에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 호리 때문에 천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호리가 무엇인가 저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의 호리. 저의 호리 정말 많죠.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뭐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게요. 저는 표정이 안 좋다는 말을 좀 예전부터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뚱한 거야. 네, 뚱한 거야. 그러니까 좀 웃으면서 웃는 표정을 지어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나의 신앙과 관련이 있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나중에 목회자가 되니까 관련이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뚱하고 있으면 야, 우리 목사 화났네, 우리 목사 뭐 하네, 막 성도들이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정 하나하나도 신앙과 다 연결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 나의 호리는 이 마음은 너무나도 긍정적이에요. 항상 믿음 가운데 소망을 품고 있는데 말은 항상 부정적일 때가 있어요. 예, 말이 부정적일 때. 그러니까 뭐 츤데레라고 하면 되게 긍정적인 표현이고, 그런데 그게 뭐 개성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것도 성도들이 보기에 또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야, 이런 것들도 내가 또 잘 고쳐야겠다. 그리고 내가 내 입으로 말하면서 내가 먼저 듣게 되기 때문에 나도 또 긍정적인 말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 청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뭐 교회에서 이런저런 다 참여했다는 거예요. 양육도 해보고 또 뭐도 해보고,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까 이런 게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때 잘 놀고 그래도 잘 믿었을 텐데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의 네가 있는 거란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가운데 오신 기도에 옆을 보세요. 얼마나 많이 왔어요? 사람들이요, 이 주말에 이곳 교회에 기도하러 온다고 하면 믿는 자들도 아마 비웃을지도 몰라요. 야, 그런 데 가서 뭐해? 뭐가 이루어져? 야, 네 시간만 아까워. 그때 자기 개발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호리의 행동이 나중에 천리만큼 벌어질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까? 작은 차이에서 큰 차이가 난다니까요. 이 작은 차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에 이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자들도 있고요. 이때에 기도의 응답을 받는 자들이 있고요. 이 코로나 가운데 힘든 가운데에서 위로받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시선들 가운데에서 눈치 보지 마시고요. 내 작은 호리 가운데서 무엇을 내가 세심하게 살펴야 될까? 이 작은 행동 가운데서 뭐가 일어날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호리를 천리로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 해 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순종이 큰 믿음을 이룹니다. 여전히 우리는 타협과 유혹이 넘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온전히 주의 자녀로 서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